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좋아서 분갈이도 하시고 번식도 하시고 많이 바쁘시죠? <laughs> 어, 근데 이 시기가 어, 진짜 금방인 것 같아요. 날씨가 딱 요 좋은 시기가 조금만 지나면 또 금방 더워져서 네, 여름 대비도 또 해야 되고 그죠? 자, 오늘 어, 준비한 아이들은요. 또 탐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판 아이인데요. 진짜 탐나는 판들이 있으니까요. 좀 잘 봐주시고 지금 보시는 판은 도감이에요. 도감인데 사이즈도 너무 좋고 어, 요 색감 보세요. 색감이 완전히 뽀얗게 철화 엮임도 짱짱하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아이들 다 활착해서 요렇게 다 안전하게 어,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는 녹이 좀 섞여 있긴 하지만 입장 자체가 굉장히 굵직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 아이도 철화 엮임 상당히 좋습니다. 총 개수가요. 지금 하나, 둘, 셋, 어, 한 열여섯 개 나오네요. 총 개수 열여섯 개 나오고 특히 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 둘, 셋 요렇게 해서 얼굴 세 개, 세 개로까지 번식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요. 음, 크기가 요 아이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또 여기는 쌍두로 나와 있는데 지금 요렇게 얼굴 재보면 오 센티미터, 그다음에 요렇게 재면 한 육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얼굴 이렇게 나눠지면서 나오고 있고 요 아이도 얼굴 풀리는 것 같네요. 자, 요 아까 전에 요 굵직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도감 지금 상태도 네, 요 금 상태도 괜찮고 사이즈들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 판 어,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이 번입니다. 엘콘인데요. 지금 요 한 판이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화면에 진짜 꽉 차는, 제가 멀리서 볼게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삽목판에 꽉 채워지는 그런 아이인데 하나당 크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층수도 좋고 지금 입장 자체가 굵직굵직한 게 네, 컨디션이 진짜 전부 다 최상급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그런 아이고요. 지금 총 개수가 한 스무 개 정도 나오는데 아이들 하나같이 다 이렇게 커요. 자, 다 큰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 요 두 아이, 작은 아이 보이시죠? 요 두 아이까지 포함해서 딱 스무 개 나오는 엘콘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은요 구만 원 드리고요. 진짜 어, 사이즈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요 아이, 아니 개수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자, 사이즈도 십삼 센티미터, 요 아이 십삼 센티미터고요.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바글바글바글 있습니다. 거의 뭐 다 거의 십 센티미터 다 넘어가고요.
자, 이렇게 찬찬히 보시면 손톱 색깔이 예쁘게 또 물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엘코온이 어, 가격이 저렴하지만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죠. 자, 요 한 판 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삼 번도 엘코온 한 판인데요. 자, 요 한 판은 스물두 개 개수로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어, 색감이 좀 예쁘게 표현이 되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자, 색감이 또 전체적으로 좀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아이들이 많고요. 사이즈가 큰 아이도 있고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있고 그렇게 있는데, 어, 특히 이 아이는 수형도 진짜 반듯하고 예쁘면서 입장도 그렇고 색감 정말 예쁘네요. 단품으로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로 보여지는데요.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하고 반대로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높이도 굉장히 상당히 좋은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거의 뭐 한 팔 센티미터? 네, 팔, 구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고, 이 아이도 사이즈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은 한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엘콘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사 번은요, 에스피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요. 자, 요 입장이 굉장히 좀 짤막하면서 동글동글한 게 아주 통통하고 예쁘고요. 전체적인 색감이 약간은 좀 연두빛이 많이 돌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 자, 창 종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에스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백육십오 번은요, 킹레드 군생이긴 한데요. 요 아이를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편에 옆에 보시면 다른 바글바글한 얼굴들이 많은데요. 지금 요 아이들은 어, 금이 좀 강해서 올금으로 나와 있는 편이어서 단독으로 키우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속에 여기, 여기도 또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네, 요 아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주 입장이 아직 많이 남아있고 정말 탄탄하게 잘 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금 상태라든지 요런 수형이 요 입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정말 잘 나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는 네, 킹레드입니다. 요 아이 요거 통째로 통째로 보내드리고요. 전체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만 원 드릴게요. 백육십육 번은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이 아이, 오, 요렇게 손톱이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되는 아이인데요. 전체적인 뭐 금 발현도 아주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지금 실뿌리에서 요렇게 뿌리 내렸어요. 이렇게.
네, 자리 꽉 잡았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저희가 좀 깊숙이 심었는지 흙에 이렇게 쌓여 있었는데 자세히 보시면요, 층수가 진짜 좋아요. 층수 요렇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요. 요 아이는 활착만 하면, 안정기만 좀 되면 한 번 더 커팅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사이즈 굉장히 좋고 번식하시기에 진짜 나쁘지 않은 정말 좋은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얼굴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층수, 층수가 아주 잘 나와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 자, 이 아이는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칠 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한 아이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 아이긴 한데요. 얼굴 보시면 금 자체는 진짜 두 아이 다 엄청 잘 나와 있고요. 이 아이는 복륜의 느낌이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는 듯한, 네, 그런 아이도 있, 그런 느낌이 들어가는 아이네요. 자, 지금 이 아이도 뿌리 내렸어요. 자, 이렇게 뿌리 잘 내렸고 완전히 짱짱해지진 않았는데 뿌리는 네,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 자, 이 아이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요, 경찰 마리아금 자연자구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 보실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자, 자연자구로 모주 얼굴 확실히 보시면요, 모주랑 똑같이 너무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커팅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 아이가 아이고, 얼굴 사이즈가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나요? 육 센티미터, 네, 육 센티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반듯하고요. 속에 녹 꽉 채워져 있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요. 키우시기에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 자구 커팅해서 십오만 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주 보여드릴게요. 정확한 종자의 아이. 백육십구 번은요, 마릴린인데요. 자, 요 마릴린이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자구도 많아요. 자구가 여기 아주 큼직하게 자구가 두 아이 보이고 있고, 뒤편에 보시면 여기도 두 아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모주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요 사이즈 자체가요, 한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네, 딱 요 자 크기만큼 십사, 십오 센티미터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지금 자구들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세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구들도 요렇게 녹 꽉 채워져서 입성도 환엽으로 그렇게 잘 나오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요 마릴린은요, 십육만 원 드리고요. 자, 요 자구들 하나씩 따셔서 번식해 보시면 금방 번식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백육십구 번입니다.
백칠십 번은요, 마릴린 군생입니다. 마릴린. 자, 저희 금적심 후에 나온 군생인데요. 지금 얼굴 개수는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두 나오고 있고, 금무지와 여기는 금이 좀 살짝 섞여져서 나와 있는, 네, 그런 형태로 나와 있고요. 자, 요 아이 전체 크기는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는데, 위에 보시는 요 아이 얼굴, 어, 요 아이 얼굴 하나가요, 자, 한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네요. 네, 요 하나씩 얼굴 크기는 다 좋아요. 자, 요 마릴린 군생 금무지도 있고 금도 있는 아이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십일 번입니다. 원앙 군생이고요. 자, 요 아이도 커팅한 밑둥인데 모주는, 모주 입장은 다 떨어졌네요. 지금 정확하게 얼굴 나와 있는 아이가 일 두, 이 두, 삼 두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 사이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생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얼굴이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지금 요 아이 한 개가요, 한 삼, 한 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자, 요 원앙 군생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이 번은요, 슈 근무지의 아이고요. 자, 요 아이가 입장 수도 많이 나와 있는 편이고, 살짝 이제 펄감이라든지 또 이런 금줄이 조금씩 보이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는 진짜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자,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백칠십삼 번입니다. 요 아이들 콩, 전체 콩이고요. 화면에 보시는 요 아이들 요 세트로 해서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크기가 이렇게 큼직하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군생도 있고, 어, 지금 철화, 철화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네요. 자, 요 아이들은, 요 아이는 자, 얼굴 개수도 많고 금 상태도 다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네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자, 백칠십삼 번입니다. 요 아이들 콩이고요. 지금 요 밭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요 아이 콩 세트로 해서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즈들이요, 요렇게 큰 아이들도 있고, 자, 요 군생으로 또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 군생은 다 금도 잘 들어있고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이렇게 무지하고 금하고 같이 섞여져 있는 그런 아이들도 보이고요. 요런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고, 자, 이 아이도 분지에서 얼굴 지금 쌍두로, 어, 나오고 있는데, 자, 요 아이도 색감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총 개수는 열두 개 정도, 열두 개 정도 나오는데 얼굴 개수는 훨씬 더 많아요. 자, 요 아이들 사이즈 몇 개만 볼게요. 자, 요 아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도 군생이거든요. 군생 삼 두 나오는데 전체 사이즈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요, 요 아이도 금 잘 들어있어요. 자, 요 아이는 한 칠 센티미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열두 개의 콩 세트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십사 번은요, 기적금 자구입니다. 자, 요 아이도 뿌리 내렸거든요. 근데 뿌리 내린 지 오래되지는 않아서 지금 아직까지 잎장이 짱짱해지지는 못했어요. 아직 수분이 좀 빠져있는 상태긴 하지만 뿌리 내렸기 때문에 괜찮고 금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얼굴 반듯하고요. 크기가 어, 딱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십오 번은요, 무지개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얼굴이 진짜 화사한 게, 화사하면서 지금 복륜이 진짜 뚜렷하게 나와 있는 그런 무지개고요. 자, 이 아이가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나와 있는데 아래쪽으로 보시면 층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잎장도 통통하고요. 층수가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라서 무조건 적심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 번식하시기에도 좋고요. 잎장 보세요. 완전 환엽으로 진짜 얼굴도 예쁘게 잘 나와 있는 무지개. 자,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자, 이 아이 층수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가격은 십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육 번입니다. 마릴린 완전 대품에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지금 자연자구 여기 나와 있고요. 여기도 자연자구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금이 조금 섞여서 나왔네요. 자, 목대는 이렇게 좀 길쭉하게 나와 있어서 커팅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전체적인 이렇게 자구 달린 요 모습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예쁜데 와, 금 발현 진짜 화려하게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워낙에 좋아서 제가 크기를 보시면요, 거의 이십 센티미터, 네, 딱 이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 그 정도 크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릴린 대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칠 번 에스피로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고 잎장 자체가 되게 통통하게 나와 있는 지금 모주에서 요 자구, 자구 일 두, 이 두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 속에 보시면 여기도 있습니다. 삼 두, 사 두까지 확인이 되는 네, 밑둥의 아이인데요. 자, 요거 통째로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모주까지 사이즈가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요 자구 크기는 조금 크네요. 한 육 센티미터 나오고 나머지는 조금 더 작은 편인데, 아, 요 아이도 괜찮아요. 자구 크기.
잎장이 특히 환엽이라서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백칠십팔 번입니다. 마릴린 자구고요. 자, 이 아이는 어, 모주로 생각하시고 키우셔도 될 만큼 네, 금 상태 아주 좋고요. 얼굴도 네, 요렇게 환엽으면서 복륜이 아주 뚜렷하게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어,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이 아이는 분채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가격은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십구 번은요, 아메스트로 군생입니다. 근데 얼굴이 이렇게 개수를 세보니까 되게 많네요. 지금 일 두 하고 이 두, 삼 두, 여기 사 두, 오 두, 오 두, 육 두, 칠 두, 총 칠 두 나와요. 그 중에 요 위에 요 두 아이는 금이 조금 약해 보이는데요. 자, 나머지는 복륜이 뚜렷하게 아주 잘 나와 있는, 네, 얼굴 정확하게 잘 나와 있는 금입니다. 자, 이렇게 칠 두 나오는 군생이고요. 지금 전체 사이즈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가 얼굴이 계속 잘, 제일 커요. 자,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팔십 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 자, 요 아이도 거의 대품 네, 수준의 아메스트로인데요. 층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색감이 진짜 예쁘죠. 어, 손톱 색감과 전체적으로 붉은 빛이 요렇게 뒤편, 잎장 뒤편으로 굉장히 많이 네, 이렇게 돌고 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엄청 좋은데요. 수형도 진짜 예쁘죠. 근데 자구가 따로 보이진 않네요. 네, 이 정도 크기면 자구가 분명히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 자구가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곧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는 꽉 채워진 십오 센티미터. 자, 이 아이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